Timeline 같은 경우에는 뭐 It's only you, you are my timeline, 뭐 같이 걸을래, 이거를 조금 가르쳐 드린 다음에 그래도 약간 될까 말까거든요. 근데 7시를 따라 부르는 건 처음 봤어요. 네, 그래서 역시 어스는 다르구나. 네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정말 모든 공연을 통틀어서 그 눈빛이 강렬한 부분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렇게 또 같이 불러주시니까 저도 더 힘나서 막, 예, 기억도 안 나는 율동을 막 몸에서 막 기억하는 거예요, 이렇게.
네, 저는요 존재 자체로도 빛나는 발라드계의 새손, 안테나의 박보검, 유희열 인생 최고의 게이득, 꺼지지 않는 열정 댄스 DNA의 소유자, 얼굴로 승부하는 비주얼 교대
어우.
정승환 씨의 첫 번째 팬미팅 Find Us 진행을 맡게 된 저는 덕후마음 덕후만 한다 덕자랄 박지선 인사드립니다. 여러분, 6호선 막차 타고 집에 갈 준비 됐죠? 아니, 주말에 태풍도 온다는데 여기서 합숙하죠.
맛있는 거 많이 먹고 있습니다.
그래요. 우리 후라이는 세 개가 기본이다 이런 거를 좀 적을 수 있으면 필기를 하세요, 여러분. 제발 가만히 계시지 말고.
<laughs> 기본이 아닐 수도 있어요.
왜냐면 네.
예.
아니, 언젠가 우리가 승환 씨 누군가가 아침밥을 차려줘야 될 수도 굉장히 모르는 얘기예요. 그런 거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실제로 보고 싶어요, 그렇죠? 예.
이거 해볼까요, 이거? 네? 오른발이 들어가라고요?
왜냐하면 승환 씨가 너무 귀엽게 또 그런 걸 어디서 배웠는지 들어요.
아니 이게.
아니, 본인이 그렇게 했어요. 같은 발 같은 손을 들었더라고요. 걸어갈 때.
아,
네.
이렇게 네.
저쪽 보고도 한번 해주세요. 세 개. 같이 걸을래.
같이
그래서 아까는 너무 아쉽게 뒤돌아서 물을 잡수시더라고요. 그래서 시원하게 물 먹는 모습 얼빡샷으로 한번 가능해요.
아, 저 남자답게 마셔야 되는구나. 흘렀어요.
네, 아, 좋아요, 좋아요. 예, 좋습니다. 아, 이렇게 오늘 팀원들은요, 여러분 조금만 고정하세요, 여러분. 이제 시작이니까. 예.
아, 음악이 없어가지고 음악이 있어요?
댄스. 이 바보야.
보셨어요? 노래하시면서 와, 지금 막 감탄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다들 우리 어스 여러분들이 싱봉을 이렇게 흔들다가 예, 우리 승환 씨 노래에 심취해가지고 점점
네. 뭐야?
정말 모처럼 자연스럽게 막 모르겠다, 오늘 리퀘스트나 더 하자. 아니 뭐
아, 죄송해요. <laughs>
이 옷을 기부를 해야 되나 모르겠네.
어떠셨나요, 여러분? 처음으로 이런 헤드셋을 한번 아이돌 같아요? 이제 뺄게요. <laughs> 아, 어떠셨나요, 여러분? 괜찮았어요? 아, 너무 긴장해서 실수하면 어떡하나. 네, 리허설 때는 진짜 계속 틀렸거든요. 그래서 걱정을 되게 많이 했는데, 네, 본무대에서는 제가 생각해도 좀 완벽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우리 같이 또 고생해주신 우리 댄서 동료들도 너무 고맙고, 진짜 힘드네요. 저번 DNA 때도 그렇고 <laughs> 방탄소년단 분들이, 예, 알게 모르게 저를 이렇게 진화시켜주고 있습니다. 자, 제가 방탄조끼소년단으로서 오랜만에 인사를 드렸고요. 작은 것들을 위한 시, 이제 이번에도 어스를 위해서 노래 말고 뭔가 좀 이벤트 같은 거 해줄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 했을 때, 아, 그래도 난 정승환 하면 춤을 빼놓을 수 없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는데, 이제 또 최근에 방탄소년단의 작은 것들을 위한 시가 히트를 쳤잖아요. 그 춤을 보면서 몸이 반응을 하더라고요. 아, 저거는 내가 반드시 내 몸에 입력해야 하는 춤이구나. <laughs> 그래가지고 열심히 연습했고요. 제가 안텐의 또 메인 댄서인 만큼. 자, 여러분들 즐거운 또 시간이었길 바라고요. 댄스와 함께 또 아까 영상, 브릿지 영상 보셨죠? 거기서 <laughs> 정말 말도 안 되는 다시는 안 하리라 다짐했던 연기를 했는데, 즐겁게 찍었어요. 되게 이것저것 먹지도 않는 커피도 먹어보고 뭐 이것저것 재밌으셨나요? 네! 더 많은 또 재밌는 것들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직까지 힘이 차가지고 진심으로 고맙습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조심히 가세요.